저는 오늘 결연한 마음으로 민선 사 기 세종특별자치시장 선거 출마를 공식 선언합니다. 선거를 결심하는 과정에서 많은 일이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세종시 첫걸음인 신행정수도 특별법이 제정되는 순간, 그리고 안타깝기 그지없게 행정수도 위헌결정이 내려지던 순간, 그리고 행정수도 수정론에 이르기까지 여러 장면들이 제 머릿속에 떠오릅니다. 국회 세종의사당을 어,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동분서주했던 지난 십 년간의 일들도 머리에 떠오릅니다. 그 중에서도 이천삼 년 저를 신행정수도 건설 추진 지원단 단장으로 임명하셔서 세종시와 인연을 맺게 해주신 고 노무현 대통령님이 가장 먼저 생각납니다. 고 노무현 대통령님께서는 이천오 년 십이월 삼십일 저에게 초대 행정중심복합도시 건설청장 임명장을 주셨습니다. 아, 그때 사진을 제가 늘, 어, 제 방에 걸어놓고, 어, 그때 일을 상기하곤 합니다만, 이 자리에서, 어, 노무현 대통령님께서는 제 넥타이를 고쳐 매주시면서 국가균형발전의 상징도시, 미래도시 꿈인 행정중심 복합도시, 그러니까 지금의 세종시죠. 세종시를 잘 만들어달라 하는 당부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세종시가 이천칠 년 칠월 착공한 이래 십오 년 만에 인구 삼십팔만 명의 중견도시로 성장했습니다. 정부기관 사십칠 개와 국책연구기관 열여섯 개가 이전해 오는 등 이제는 온 국민이 인정하는 대한민국의 실질적인 행정수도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세종시는 대한민국의 국가균형발전의 상징이고 희망입니다. 이제 마무리가 남았습니다. 행정수도 세종을 성공적으로 완성하고 세종시를 대한민국 행복 일 번지로 만들기 위해서, 어, 저 이춘희 세종시장 출마를 선언하게 되었습니다. 지난해 구월 국회 세종의사당 설치를 내용으로 하는 국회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제가 십 년 전인 이천십이 년 지방선거 때 국회 세종분원을 공약한 바 있습니다. 약 십 년 만에 그 결실을 맺게 된 것입니다. 지난 사 년 저는 세종의사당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청와대와 국회, 정부 부처를 수시로 방문했습니다. 약 백사십 차례가 되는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국회 세종분원의 당위성을 설명하고 도움을 요-, 요청했습니다.
우리 행정수도를 반대하는 정치인들도 기어이 찾아가서 만나곤 했습니다. 오직 세종 시민들과의 약속을 지키고 행정수도 세종을 완성하기 위해 뛰어다녔던 것입니다. 이제 허허벌판이던 장남평야에 정부청사가 들어서고 세종의사당이 가시화된 것은 오로지 삼십팔만 시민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시고 함께 분투해 주시고 함께 노력해 주신 덕분으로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세종 시민 여러분, 지난 사 년 동안 우리 세종시는 얼마나 성장하고 발전했는지 시민 여러분께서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우선 행정안전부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중소벤처기업부가 우리 세종시로 이전을 완료했습니다. 삼생활권 공동캠퍼스에는 육 개 대학 입주가 완료되어서 지금, 어, 공사를 시작한 상태입니다. 엠비씨 등 열일곱 개 언론사와 엠오유를 체결해서 대한민국의 언론의 중심으로도 발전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시민주권 특별자치를 통해서 시민 스스로 시정에 참여하고 주요 사항을 결정하는 세종형 자치분권을 실현했습니다. 읍면동장을 시민추천제로 임명, 임명했고 주민들이 직접 마을 예산을 결정하는 자치분권 특별회계도 도입하여 정착시켰습니다. 교통망 확충도 착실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전, 세종, 충북을 연결하는 광역철도망 계획이 국가계획에 반영이 되어서 확정되었습니다. 세종-서울고속도로, 세종-청주고속도로를 비롯해서 행복도시에서 조치원, 부강역에서 북대전 아이씨, 조치원에서 오송역을 연결하는 도, 도로들도 차질 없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지역경제와 산업도 성장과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세종 스마트 국가산업단지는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해서 지금 구체적인 계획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또 전국 육십, 구십육 개 지역과 경쟁 끝에 네이버 데이터센터를 유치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데이터센터는 일 단계로 육천오백억을 투자하는 사업으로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사물인터넷과 인공지능, 스마트시티 등 우리 세종시의 미래 먹거리를 창출해 나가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스마트시티 국가시범단지 조성 사업도 차질 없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지난 사 년 동안 미래차 관련 산업 관련 기업 삼십육 개, 바이오헬스 관련 기업 서른한 개 등 모두 이백이십팔 개의 기업을 유치했습니다. 도시와 농촌을 균형 있게 발전시키기 위한 사업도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스물두 개 사업으로 출발했던 청춘조치원 사업은 이제 칠십칠 개 사업으로 늘어났습니다. 이 중 오십오 개 사업을 완료했고 금년 말까지면은 칠십 개 사업을 완료하게 됩니다. 동서연결도로와 서북부 도시개발, 보건소 이전, 복합 커뮤니티 센터 건설, 문화정원 조성 이런 사업들을 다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조치원읍은 새로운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청춘조치원 사업을 시작했던 이천십사 년과 비교해보면은 그야말로 상전벽해가 되었습니다. 로컬푸드 운동도 성공적으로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직매장 매출액이 이제 천육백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참여하는 농민이 구백오십사 농가이고 소비자 회원이 육만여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제 많은 지역에서 벤치마킹으로는 전국적인 성공 모델이 되었습니다. 모두가 행복한 복지를 실현하는 데에도 힘을 쏟았습니다. 공공보육 이용률을 크게 높였고 여섯 개의 청소년 복합문화공간을 조성했습니다. 시립도서관과 예술의 전당, 박연문화관 등을 조성했습니다. 장애인형 국민체육센터와 금강스포츠 이 단계 공원, 한솔동 수영장, 전이 게이트볼장 등도 건설했습니다. 세종수목원과 최근 완공된 금강보행교 이응다리는 이제 세종시민은 물론이고 또 다른 도시의 시민들도 즐겨 찾는 우리 행정수도 세종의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 덕분에 우리 세종시는 이천이십 년에 십칠 개 시도 중에서 국민행복지수가 가장 높은 도시, 아동의 삶의 질이 가장 높은 도시가 되었습니다. 또 도로교통공단의 교통안전지수 평가에서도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연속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러한 민선 삼 기 성과를 바탕으로 대한민국 행정수도를 완성하고 대한민국 행복 일 번지 세종을 만들기 위한 대장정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올해는 세종시 출범 십 주년이 되는 해이고 지난해부터 행복도시 건설 완공 단계인, 완성 단계인 삼 단계 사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세종시는 그리고 정부는 공공청사를 짓고 복합 커뮤니티 센터와 문화예술 및 스포츠 공간, 공원과 도로를 건설하고 정부기관을 유치하는 데 치중해왔습니다. 이제는 이러한 바탕 위에서 우리 시민 개개인의 삶을 보다 편안하고 보다 풍요롭고 보다 행복하게 만들어 나가는 데 집중해야 될 시점입니다. 경제와 문화예술, 주거와 교통, 복지 등 여러 가지 분야에서 꼼꼼하고 강력하게 챙겨서 시민 행복을 한 땀 한 땀 수놓도록 하겠습니다.
열정과 집념으로 행복도시를 설계하고 건설해 왔듯이 담대한 여섯 가지 분야의 공약을 수립 실천해서 행정수도 세종을 대한민국 행복 일 번지, 시민들이 가장 행복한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이를 위한 여섯 분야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무엇보다도 세종시를 명실상부한 대한민국의 정치 행정 수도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이번 대선에서 여러 후보들이 공약한 것처럼 국회 세종의사당과 대통령 제이집무실을 설치해서 우리 세종시를 정치 행정 수도로 완성해 나가겠습니다. 헌법에 세종시를 행정수도로 명문화하는 일에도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세종 미디어단지를 조성해서 국내 유수의 언론단지를 유치하고 미국의 워싱턴 디씨처럼 정치와 행정은 물론이고 언론의 중심지로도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세종시 안팎으로 편리한 교통망을 구축하고 시민 누구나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국회 세종의사당 설치에 발맞춰서 광역교통망을 확충하고 신도시와 읍면지역의 이동 편의성을 강화하겠습니다. 대전과 청주, 서울을 연결하는 철도망을 구축하고 고속도로 아이씨도 추가로 설치하겠습니다. 집 없는 시민 누구나 내 집을 가질 수 있도록 이천삼십 년까지 공동주택 십만 호를 추가로 건설하겠습니다. 주택청약제도를 개선해서 세종 시민들의 공급 비율을 확대하고 공무원 특별 공급제도 폐지에 대한 대안도 마련하겠습니다. 셋째, 세종시의 특성에 맞는 새로운 산업을 육성해서 일자리를 창출하고 자족기능을 확충하겠습니다. 국회 세종의사당 건설을 계기로 해서 마이스 산업, 미디어 콘텐츠, 문화예술 등 행정수도 세종형 삼 대 신산업을 집중 육성하고 자율주행차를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키워나가겠습니다. 세종 스마트 국가산업단지의 자율주행차와 스마트시티와 관련되는 연구기능과 관련 기업들을 적극 유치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도시와 농촌의 상생 균형 발전을 가속화하겠습니다. 세종형 로컬푸드 운동과 청춘조치원 사업을 한 단계 더 진일보시켜서 읍면 지역의 경제와 문화를 활성화하고 인구가 늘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읍면 지역의 도로교통과 주택, 주민 편의시설을 확충함으로써 농촌 지역 주민들도 도시민 못지않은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 코로나 이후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의 경영회복을 돕고 청년들이 꿈을 실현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을 덜어드리는 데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신도시 상가 업종 규제를 완화하고 소상공인들의 금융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활기찬 청년 수도 세종이 될 수 있도록 양질의 청년주택을 공급해서 주거 안정을 돕고 창업과 취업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도 운영하겠습니다. 여섯째, 세종시민 누구나 수준 높은 문화예술과 책임복지를 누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수공원 일원의 국립박물관과 예술의 전당 등을 묶어서 세계적인 문화예술 클러스터를 조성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정치행정수도 세종을 대표하는 관광문화자원으로 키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수준의 공연을 유치하고 지역문화예술의 예술인들의 공연과 전시, 참여와 활동 기회도 더욱 늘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체육관과 국제규모의 수영장, 이와 같은 체육시설을 확충하고 유소년 야구대회 등 전국 단위의 스포츠 경기를 적극 유치하겠습니다. 우리 세종 시민들은 전국 어느 도시, 어느 시민들보다 행복한 삶을 누릴 권리가 있습니다. 세종 시민 여러분께서는 신행정수도 위헌결정 그리고 행정도시 수정론이 등장했을 때 머리띠를 두르고 거리에 나서 투쟁을 해주셨습니다. 국회 세종의사당 설치를 위해 한결같은 마음으로 힘을 보태주셨습니다. 흙먼지가 날리는 공사 현장 속에서 온갖 고통을 감내하며 참아 살아주셨습니다. 이제 저 이춘희가 전국 최고 수준의 시민행복도시 세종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누구나 내 집을 갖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도시, 수준 높은 문화예술을 즐기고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도시, 취업이 잘 되고 장사도 잘 되는 도시, 시민 모두가 행복한 대한민국 최고의 행복도시로 완성하겠습니다. 저 이춘희 약속은 반드시 지켰습니다. 세종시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꼭 해내는 일꾼 이춘희가 세종시 미래 대한민국 행복 일 번지 세종시대를 열겠습니다. 행정수도 세종, 대한민국 행복 일 번지, 그 마무리를 세종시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